우린 아직 법적으로는 부부지만 사실상 따로 살아갑니다. 사랑이 끝나서가 아니라 사사건건 부딪히는 게 지겨워서였죠. 처음엔 정말 사소했습니다. 치약을 어디서 짜느냐, 설거지를 누가 하느냐, 아이 숙제를 누가 챙기느냐. 그런 문제로 매일 언성을 높이다 보니 이제는 말 한마디가 전쟁의 불씨가 됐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저녁 식탁에서 찾아왔습니다. 또다시 말싸움이 오가던 그때 아이가 젓가락을 탁 내려놓으며 울었습니다.
엄마, 아빠, 제발 좀 그만 싸워.
그 순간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아이 얼굴을 보고 멈춰버렸죠. 그날 이후 우리는 싸움을 피하는 방식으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냉장고는 칸을 나눠 쓰고 세탁기도 요일을 나눠 쓰고 퇴근 시간마저 일부러 엇갈리게 맞췄습니다. 거실에서 발소리가 들리면 방으로 숨어버렸고 같은 집에 살지만 우리의 생활은 완전히 분리돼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굳이 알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법원이 정해놓은 이혼 숙려 기간처럼 우리도 스스로에게 시간을 주고 있다고 믿고 싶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분명해졌습니다. 우린 부부가 아니라 주소만 같은 하숙생이었고 부부라는 이름만 붙어 있을 뿐 이미 오래전부터 사실상의 별거였습니다. 사랑이 끝나서가 아니라 끝없는 충돌에 지쳐 거리를 둔 겁니다. 혹시 여러분이라면 이런 관계 계속 붙어 살며 버티시겠습니까? 아니면 차라리 거리를 두는 걸 선택하시겠습니까?